もうバレてもいいだろう。権力は足が速い。
현재 원피스는 사왕 최고 간부급이라 생각했던 그리고 언제나 베일에 쌓여있던 오로성의 능력과 강함이 차례로 공개되며 모두를 놀라게 했는데요. 이처럼 이제는 사왕과 해군대장급의 강자가 대거 등장할 수 있게 된 가운데 이번 영상은 믿을 수 없는 오로성의 등장과 능력 그리고 에그헤드 에피소드가 절정에 이르게 된 원피스 1110화 풀버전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세계 에그헤드, 마치 천리안의 능력으로 전장의 상황을 지켜보고 있던 오르성들은 베가펑크의 방송을 저지해야 한다는 결단을 내리게 되자 이내 새턴 주위에 검은 번개가 내리치며 마법진이 형성되는데요. 결국 새턴이 첫 등장했을 때처럼 하늘에선 검은 번개가 그리고 지상에선 마법진이 만들어지자 주위에 있던 해병들이 식은땀을 흘린 채 에그헤드를 바라보게 됩니다. 이처럼 검은 번개가 내리치자 버스터콜을 막고 있던 거병해적단의 선원들과 그들의 보호를 받게 된 보니가 모두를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마리조아에 있던 오르성들이 등장할 수 있게 된 가운데 그 시각 거병해적단은 파시피스타와 함께 버스터콜이 발동된 해군의 군함들을 차례로 격파시키고 있었고 이어 도리와 브로기는 여전히 태양신 니카루피가 있는 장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 시각 성지 마리조아 베가펑크의 영상을 보고 있던 오르성들이 전부 사라지게 되었고 이어 에그헤드 권력의 방에 있던 마법진이 새턴 주위에 생성되며 마침내 검은 번개와 함께 오르성 전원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처럼 거대한 모습으로 등장한 오르성들의 모티브는 일본의 요괴와 괴물이었고 한편 그 모습을 지켜본 니카루피는 화들짝 놀라며 괴물이 5명이 되었다는 표현을 사용했는데요. 결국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세계정부의 최고 권력 오르성의 진짜 모습이 처음으로 공개된 가운데 먼저 지금의 전장을 파악하고 있던 나스주루는 이내 군함을 공격하고 있던 파시피스타에게 이동해 엄청난 속도로 파시피스타를 베어버리게 됩니다. 이처럼 검을 지니고 있던 나스주루는 자신의 검으로 파시피스타의 몸통을 관통시키자 곧이어 군함을 공격하고 있던 파시피스타가 이내 쓰러지는데요. 결국 해골마의 형상을 한 나스주루는 눈으로 쫓을 수 없는 초고속 이동을 선보이며 파시피스타의 몸통을 차례로 관통시켰고 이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해병들은 거대한 말이 해변을 달리고 있다는 말과 함께 파시피스타들의 기능이 차례로 정지됩니다.
이처럼 해병들은 거대한 말이 파시피스타를 베고 있다고 착각할 정도로 검을 사용하고 있던 나스주로였지만 끝내 파시피스타는 기능만 정지된 채 몸체는 잘리지 않았는데요. 결국 오르성의 등장으로 해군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자 이내 파시피스타는 뇌의 전송로가 일부 동결당해 공격을 멈추게 되었다는 정보들이 차례로 보고됩니다. 이처럼 해군들은 아군일 수 있던 파시피스타와의 결전을 멈출 수 있게 되자 중장 도베르만은 지금이 기회라며 다시 한번 보니를 제거해야 한다 말하는데요. 나아가 해군은 현재 밀짚모자 일당과 보니가 북동쪽 해안에 있고 이어 파시피스타의 기동은 반으로 감소하게 되었다며 거대한 말이 자신들의 아군일 거라 판단하게 됩니다. 그 시각 새와 뱀의 모습을 합친 일본 요괴 마커스성은 베가펑크의 방송을 파괴하기 위해 연구실 상층부로 이동하게 되고 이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상디는 위험한 괴물이 위로 올라갔다며 지금 당장 탈출해야 한다 말하는데요. 한편 마커스는 라보페이지에 배리어가 생성되어 있음에도 영상 송출을 막기 위해 배리어 안으로 들어가는 선택을 내리게 되고 이어 나스주로는 에그헤드 근방을 돌아다니며 계속해서 파시피스타의 기동을 멈춰 세우게 됩니다. 그 시각 오르성 세턴 그리고 주피터와 마주한 루피는 거대한 요괴가 땅속을 파고들자 이내 지렁이 같다는 표현을 언급하게 되고 한편 라보페이지에 있던 우솝은 도망가야 한다는 건 알고 있지만 아직 조로와 징베가 도착하지 않았다며 써니홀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어 일당의 통신을 듣고 있던 징베가 상황을 파악했다며 결착이 나지 않았더라도 온 힘을 다해 조로를 데려가겠다 말하는데요. 그 시각 혈통인자 루치와 싸우고 있는 조로의 모습이 전개되자 이내 루치는 다른 장소에서 확인하고 싶은 패기가 느껴지고 있다며 오르성의 패기를 감지하게 되고 한편 상디와 통신을 주고받던 징베는 마침내 루치와 싸우고 있는 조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어 상디는 징베를 통해 조로가 지금도 싸우고 있다는 전황을 알게 되자 이내 상디는 조로가 일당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며 짐덩이라는 표현을 언급하게 되고 한편 조로 또한 일당의 통신을 듣고 있었는지 루치의 강한 기술을 전부 회피하며 이내 패기가 실린 삼도류 기술을 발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상디에게 무시를 당한 조로이기에 조로는 전투를 끝내기 위한 삼도류 기술을 사용했고 한편 열매각성자 루치는 그런 조로의 강한 일격에 의식을 잃게 되는 모습과 조로의 결전을 지켜보고 있는 징베의 모습 그리고 굳은 표정으로 패기를 발산한 조로의 모습이 차례로 전개됩니다. 그 시각 땅속을 파고들었던 주피터가 이내 루피의 발 아래에서 나오게 되자 루피는 요괴의 모습을 지켜보며 결국 주피터에게 먹히게 되는데요.
이처럼 루피가 주피터의 입속으로 들어가자 때마침 도리와 브로기는 루피가 있던 전장에 도착하게 되고, 이어 루피의 모습을 바라본 도리와 브로기는 어두운 장소는 어울리지 않는 남자라며 합동 공격으로 주피터의 머리를 베어버립니다. 그렇게 오르성의 머리가 잘리게 되자 그 안에서 니카루피가 튀어나오게 되고, 이어 루피가 자신의 주위를 둘러보게 되자 마침내 엘바프의 전사 도리와 브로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결국 위대한 항로에서 인연을 만들었던 도리와 브로기, 그리고 태양신으로 성장한 루피가 마주하게 되자 결국 참지 못하고 만나러 왔다며 오랜만이라는 말과 함께 오르성들 앞에 나타난 거병해적단의 등장으로 이번 원피스 1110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마침내 실루엣이 아닌 오르성들의 진짜 모습이 처음으로 공개되었는데요. 결국 오르성들의 모티브는 악마가 아닌 일본의 요괴와 괴물들이었고, 그중 검을 지닌 나스주로는 초고속 이동을 선보이며 파시피스타의 기동을 단숨에 멈춰 세울 수 있는 놀라운 능력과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나아가 상대를 베지 않고 기능을 정지시킬 수 있는 사기적 능력을 선보였기 때문에 나스주로의 검술과 능력은 세계관 최정상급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오르성의 등장으로 전장의 판도가 다시 한번 기울어질 수 있게 되자 상대에게 무시를 당한 조로는 이내 굳은 표정을 선보이며 마침내 능력을 각성한 루치를 쓰러뜨리게 되었는데요. 한편 조로의 패기와 기술을 징베가 지켜봤기 때문에 사왕 카이도와 베가펑킹과 결전을 벌였던 조로의 진짜 강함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한편 연구실 상층부에 있던 나미와 우솝에게는 오르성 마커스가 출격했기 때문에 현재 강한 전투원이 없는 밀짚모자 일당이 위험에 처해질 것 같은데요. 이처럼 루치를 쓰러뜨린 조로 그리고 칠무였던 징베가 오르성 마커스를 상대해야 하는 가운데 드디어 루피는 리틀가든에서 인연을 맺은 거인족 도리와 브로기를 마주했습니다. 그렇게 베가펑크가 전하려는 진짜 내용의 시작은 약 7분 정도가 남게 된 가운데 앞으로 루피는 엘바프의 전사와 함께 3명의 오르성을 상대할 수 있게 되었고, 이어 나스주로는 전장의 판도를 바꾸며 무서운 능력과 강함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예상하지 못한 오르성의 등장과 충격적인 강함을 통해 모두가 위기를 맞이할 수 있는 가운데 과연 철의 거인이 이제 곧 등장할 수 있을지, 그리고 또 다른 최강의 전력 혁명군 드래곤과 생각지도 못한 전력이 다시 한번 등장해 반전의 모습이 전개될지는 다음 원피스 1111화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